안녕하세요. 중고차 카페 조지현 팀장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바로 SUV의 쌍용의 상징이죠. 바로 렉스턴 한 대 가지고 나왔고요. 렉스턴 스펙 이거 2.0 4WD RX7 차량이고 가격이 정말 좋아서 이번에 가지고 나왔어요. 가격 저희가 중고차 카페 특가로 구독자분들에게만 380만 원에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가지고 나왔고, 기본 스펙부터 설명드리면 2013년에 주행거리 15만 3천 킬로로 더군다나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가격이 380만 원인데 사고차가 아니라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하체나 이런 데도 잡소리 없고 연료는 디젤 방식이고 미션은 오토 미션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지금 오늘 날짜가 11월 말인데 이제 좀 있으면 눈이 오겠죠. 그러면 이제 사륜구동의 소중함을 구독자분들이 아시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사륜구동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관 매우 깔끔하고 블랙 바디에 크롬 라인 포인트로 SUV답게 묵직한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그럼 전면부부터 한번 소개해드리면은, 전면부 보시면은 그릴 쪽이랑 쌍용 마크, 이제 신형 디자인 마크 있는데 아주 멋스럽게 있고요. 지금 뭐 차량에 파손되거나 데미지 있거나 상처난 부위 전혀 일절 찾아볼 수 없습니다. 내려오셔서 하단부 범퍼 쪽 보셔도 하단부 범퍼 쪽이 이 정도 연식되면 여기가 바라는 현상이 많아요. 근데 이 차량 그런 것도 지금 전혀 없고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올라오셔서 본네트 도장면 보셔도 본네트 도장면도 지금 차량에 딱히 흠잡을 곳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면부 유리도어 보셔도 유리도어 쪽도 지금 크랙이나 실금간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위로 한 번 더 올라가서 roof rack 쪽 보셔도 roof rack 쪽도 지금 차량 뭐 파손되거나 데미지 입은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유리 쪽도 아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여기도 지금 썬팅 저희가 자외선 차단 잘 되는 것까지 체크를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내려오셔서 라이트 쪽 보셔도 라이트 쪽도 지금 상처나거나 뭐 깨지거나 뭐 이런 거 없고 라이트도 잘 나오는 거 저희가 체크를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오셔서 휀다 쪽 보시면은 휀다 쪽에 단차 안 맞거나 색 안 맞는 부분 일절 찾아볼 수 없고, 휠도 다 보셨고요. 타이어 컨디션 한번 체크해 보드리면은 타이어 트레드 한 60, 70% 정도 남았기 때문에 컨디션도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도 지금 주차로 인한 파손이나 데미지 일절 찾아볼 수 없고, 여기도 라이트 밝게 잘 나오는 것까지 저희가 체크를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오시면은 도어 쪽 있는데 도어 sun visor 쪽도 상태 아주 깨끗하고 sun visor 파손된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썬팅지 또한 울거나 썬팅지 나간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 크롬도 지금 뜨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300만 원대에 사실 이런 차 상태 컨디션 찾기가 힘든데 차량 관리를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도 지금 단차 안 맞거나 파손된 부분이 전혀 없고, 도어도 열고 닫히는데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뭐 끽끽거리거나 이질감 있는 부분 전혀 없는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은 아무래도 SUV 되니까 차가 높다 보니까 이게 발판도 있는데, 이제 제가 체중이 꽤 많이 나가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발판 이상 없이 하체 체중 잘 버티는 지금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오셔 뒷도어도 보시면은 뒷도어도 지금 상처났거나 뭐 파손된 부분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뒤에 마찬가지로 렉스턴 마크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도 지금 차량 깨끗한 모습 보여지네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휠 쪽 기스, 잔존 기스는 존재해요. 하지만 뭐 크게 데미지 있거나 이런 거는 찾아볼 수가 없고, 뒷타이어 tread는 거의 한 7, 80% 남아있기 때문에 앞 타이어보다 훨씬 많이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뒤로 넘어오시면 테일 램프 보이는데 테일 램프 쪽에 면발광이나 LED 쪽 안 나오는 부분 없이 밝게 잘 나오는 거 저희가 체크를 한 상황이고요. 보시면 라이트 쪽도 지금 데미지 있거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후면부 쪽 보시면은 후면부 전체 컨디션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요. 렉스턴 마크나 이런 것도 괜찮고, 여기도 지금 뭐 바라거나 이런 거 없이 깨지거나 데미지도 일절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요거 자외선 차단되는 거랑 그 다음에 뒤에서 열선, 뒷유리 열선까지 다 체크를 한 상황이고, 주차 브레이크 등도 잘 들어오는 것도 다 체크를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 트렁크 한번 개방해서 보여드리면은 확실히 렉스턴이다 보니까 트렁크 개방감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개방감 상당히 넓고 뒷자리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짐을 지금 현재 이거보다 더 실을 수 있는 모습이고, 이제 이런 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뒷자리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의자인데 이렇게 올리면은 의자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하면 의자로도 사용 가능하고, 수납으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보통 수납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 두 자리도 다 이렇게 폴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진짜 침대도 실릴 만큼 상당히 넓은 공간 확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트렁크까지 다 보여드렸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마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실내 탑승을 했고요. 실내 보시면은 이제 뭐 텐션감이나 이런 것도 아주 좋고, 그리고 이런 데도 윈도우 열리고 닫히는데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또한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잘 닫히고, 전체적으로 우드 그레이 상태나 가죽 상태도 양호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안에 들어와서 제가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은 계기판에 현재 실키로수는 15만 3천 킬로로 아주 연식 키로수 대비 준수한 키로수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 현재 계기판상 경고등 떠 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핸들 컨트롤러도 핸즈프리도 저희가 다 정상 작동되는 거 체크를 한 상황이고, 핸들 컨디션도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오시면은 떼달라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떼드리니까 이런 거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되고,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쪽에 후방 카메라 이제 감지기까지 잘 울리는 거 제가 체크를 했고요. 내려오시면은 스마트 버튼 시동까지 있어요. 스마트 버튼 시동, 까임 현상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그리고 비상등이나 앞유리, 뒷유리 이런 것도 잘 되고, 그리고 이 차가 4륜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사륜구동 이렇게 조절하는 것도 이렇게 가능해요. 이것도 이상 없는 거 저희가 체크를 한 상황이고, 그리고 보시면은 오디오나 이런 것도 잘 나오고, 에어컨도 냄새 같은 거 전혀 없이 잘 나오는 거 저희가 체크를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어컨이나 이런 것도 다 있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열선, 운전석이랑 보조석 쪽에 다 열선 시트 다 장착돼 있어서 이렇게 열선 시트 온도도 올릴 수 있고 껐다 켰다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컵홀더 이렇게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기어봉 이렇게 있는데 기어봉 미션도 이질감 없이 잘 되는 모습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있고, 그다음 수납 공간 쪽도 상당히 깨끗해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게 있고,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게 연식 키로수 대비 상당히 시트가 진짜 깨끗하고, 그리고 또 ETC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까지 장착 다 돼 있는 모습 보여주고, 이 차가 또 썬루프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썬루프도 이상 없이 잘 열리고 닫힙니다. 그런데도 지금 보시면은 대시보드 상태나 이런 게 되게 깨끗해요. 되게 상당히 깨끗하고, 조수석 시트도 한 번 더 비춰서 보여드리면은 가죽이 살아있을 만큼 상당히 깨끗합니다. 1열은 설명 다 드렸고 2열 넘어가서 설명 마저 도와드리겠습니다. 뒷자리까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드리면은 뒤에도 보시면은 열선 시트 이렇게 장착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윈도우도 열리고 닫히는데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뒷자리는 사용을 안 하셨어요. 전차주분께서 사용을 안 하셔서 요런 데 상태가 거의 신차급 컨디션으로 상당히 깨끗하고, 시트도 뒷자리를 탑승을 안 한 흔적이 제가 눈으로 봐도 구독자분들이 오셔서 보셔도 뒷자리 시트 상태는 거의 새 신차 컨디션입니다. 완전 뻣뻣하고 가죽 상태도 좋고, 이런 데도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당연히 상태도 좋고, 그리고 이게 렉스턴이 이제 7인승이다 보니까 뒷자리도 한 번 더 제가 저쪽도 비춰서 보여드리면은 이 자리도 깨끗한데 이 자리는 더 깨끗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아예 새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새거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폴딩하고 열리고 닫히는데 차량 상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체적으로 시트 상태도 다 보여드렸고, 뭐 뒷자리 제가 앉아보지 않은 이유는 워낙에 렉스턴이야 공간 뭐 제가 앉지든 안 앉지든 넓은 모습 공간 보여주는 거는 다 렉스턴 보시는 분들은 아시기 때문에 제가 안 앉았고, 컨디션이나 시트 상태나 뭐 이런 거 보여드렸고, 천장도 여기 한번 비춰서 보여드리면은 이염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만큼 전 차주분께서 아주 깔끔히 탔다. 그리고 이런 트렁크 이런 데도 보면은 이염된 부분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 렉스턴이 보통 현장 하시는 건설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타는데 이 차는 그 용도로 탔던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실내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나가서 엔진 소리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들으러 외부에 나왔고요. 엔진 소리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차량 오늘 엔진 소리까지 다 들어봤고요. 제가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보고 시운전까지 해본 결과 엔진 소리나 미션 그리고 차량 실내도 상당히 깨끗한 것 같고요. 실내 가죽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 공간도 넓어서 패밀리용도 충분하고 뭐 캠핑이면 캠핑, 차박, 낚시, 등산 다니시는 분들, 가족 여행 다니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좋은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SUV의 4륜 모델이라 금액이 지금 380만 원에 나왔는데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구나 완전 무사고 차량에 15만 킬로로 적당한 주행거리, 그리고 진짜 말도 안 되는 가성비를 한 번 더 말씀드리면 380만 원에 저희 중고차 카페에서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먼저 연락 주시는 분이 빠르게 차량 인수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 차량 말고도 5,000대 이상의 차량 보유 중이니 항상 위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전액 할부 카드도 다 가능하고 매입도 가능하고 대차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세요. 그리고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중고차 카페의 조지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